나 오늘 60인데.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60을 안 넘는데 나는 못 넘는지 못
와, 60.
아니 근데 오늘 그렇게 그렇게 맞아.
넘지.
여기가 잘 나오는 게 아니라
네. 볼 스피드 61 나왔어. 와, 대단하다. 아, 뒷바람 10, 뒷바람이 10이네.
음. 뒤에서 막 확 밀어주네.
음.
유샤. 오.
너무 낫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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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볼 스피드 63.
63.
아, 좀 띄워야 되는데 이거 못 띄웠네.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긴장 풀고. 인생 8번 말. 8번 말. 8번 말. 좋아. 자, 뜁니다.
1, 2, 3, 1, 2, 3, 4, 5, 6, 7은 병신이냐? <laughs> 8번만 씨발 막 이렇게 도는데 막 여기서 막 크게 막 음.
어, 한 번만 흑마야, 흑마.
나이스!
아, 좋아.
어, good shot.
8번 말.
그래도 잘 걸렸어.
붕 떴다, 붕 떴어.
8번 말 흑마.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와, 200. 단숨에 220.
아, 붕 떴어, 붕 떴어.
어.
아, 씨.
자, 좋아.
발사각
공이,
홀로서님
19도.
이야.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이거 또 높이가 있네.
네.
어, 올라가네.
엉덩이 번 쳐야겠네.
등산용인데.
157. 오르막이 한 10 있나 보구나. 167. 짧게 쳐야 되니까 이렇게 쳐야 돼. 길게 치면 죽음이네.
음. 감안해야 돼. 욕심 부리면 안 돼. 아, 아, 나 이 시간에
아!
멀리건, 멀리건.
야, 페이 페어웨이, 페어웨이.
야.
페어웨이네.
어.
아, 연습 한번 하고.
어, 일부러, 일부러 연습하려고.
아, 지금 하늘은 하늘은 니네 편이야.
어.
어.
아니, 일부러 연습하려고 러프에다 넣고.
어. 엠버 사기단에 내가 걸려가지고 퍼엠 사기단에 걸려가지고 오늘 야, 그렇지 이런 거 한타 딱 밀어주고 이러면 내가 딱 또 맥브라시 하고 이러면 되는데 두 타 지금 크거든.
어.
잘 쳤어!
이야.
벙커다.
잘 쳤어!
안 갔네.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야, 한번 퍼덕여 줬었어야 되는데.
아니, 러, 러프에서 치면서 몸 한번 풀고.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렇지.
네. 와.
야, 이게 지금 쉽게 없네. 쉽게 없어.
잘 맞았다.
와, 이쁘네.
비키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주인 안 너무 심하네.
연습?
어. 어. 열심히 하셔. 아 근데 그 골프복 이런 게 너무 비싸더라.
그래서 골프복 잘 안 사.
아, 아, 너무 비싸.
싼 거만 사고.
이거 그냥 추리 입고 가야 될 것 같아. 앞으로 많이 다니면 이제.
음. 바지, 겨울 바지, 여름 바지 하나씩 사고 핑해서 그다음 뭐 바람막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뭐 패딩 하나 있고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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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여름에는 반바지 입고 가야 될 거야. 앞으로. 씨.
반바지 요즘 많이 입더라고. 입는 데들도 있고.
그러니까 반 그러니까 뭐 드레스 코드 있긴 한데. Good shot. 오, 아니야
너무 셌다.
붙었어.
붙었다. 어, 붙었다.
붙었어.
붙었다.
5m.
재욱아, 재욱아, 재욱아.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7m. 자,
야 정말 딱 좋은데 벌.
감사합니다.
양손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우와. 우와. 버디네 버디.
기가 막혀. 아니 뭐 또 파는 할 거고 또 한 홀 넘어가는 거지 이러면
버디네.
대단해.
Good shot.
와.
오 들어갔다. 이번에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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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오오오오.
와우!
아.
앞에서 들어갔다.
아 뭔가 떨어져 주지. 아 그럼 재밌는데 마지막 홀 재밌는데 이러면
아, 안 도와주네. 안 도와준다.
쫄깃쫄깃하게 가는데 그냥.
하나도 안 도와준다.
아 이게 딱 떨어졌어줘야지. 영완이가 오줌 찔끔 싸는데
수행할 차례입니다.
하나도 안 도와준다.
지금 재욱이 잡기는 힘들고 타겟은 지금 영완이로 바꿨는데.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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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진짜 쫄깃쫄깃하게.
야 이거 요 어프로치가 또 오늘 경기의 분수령이야.
그렇지.
많이 왼쪽으로 쳐야.
음. 아니야 또 또 세운 세우는 게 중요해 어떻게 보면. 아, 자 이거 뭐 중요한 순간입니다. 예.
그렇죠.
야 오늘 경기 쫀쫀합니다. 상대방은 이제 안중 안중에도 없어.
전혀.
지금 30만 원 땄어 우리가.
예. 그러니까요.
쟤 37만 원 잃었어 지금.
예.
어?
사만다 한참 내려간다 또.
어, 족밥들이 덤벼가지고. 아, 그 니네가 <laughs> 니네가 라벨을 하고 있으니. 좋아. 과연. 그렇지가. 잘 쳤어. 잘 쳤어.
야, 방향 좋았어.
잘 쳤어. 아, 살짝 좀 괜찮아.
아우 잘 쓰네.
괜찮아, 괜찮아.
쏜다잉.
잘 쳤어. 잘 쳤어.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 이 정도면 잘 쳤죠.
잘 쳤어. 잘 쳤어.
어, 음.
똑바로.
손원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거 이 또 아 반컵 정도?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한 컵.
오르막 보고 치세요.
야, 요 한 8m 샷이 요거 떨어뜨리면 내가 이제 두, 두 개 차이면 18홀 만에 잡기가 힘들어.
네.
영완이랑 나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요, 요거 한 10m라고 생각하고 4.2m per sec로.
재욱이는 일단 빼고. 8m짜리잖아 8m. 아 9m 정도는 가겠다 그치?
그러니까요. 이게 또 짧으면 아예 안 되니까.
어, 오, 진짜 그래도 과연. 난 괜찮아.
좋았어.
Good shot.
와! 와!
아, 4.08.
4.8.
거의 뭐,
도도도도도 그래 그래.
야, 이거 기회를 안 주나?
도도.
<laughs> 기회를 안 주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야, 약간 내 떨어졌어야 되는데 아,
치시면
아이고.
오늘 안 되는 날이네. 오늘 못 이기는
우측으로 네 컵
안 되는 날이야.
날이네.
되는 날이고 안 되는 날이고.
받습니다.
메컵이래. 메컵이래. 메컵이래.
요 정도?
F컵 F컵.
밑에 한번 눌러.
아유.
어, 너무 봤지? 좀, 어.
어 오케이.
큰일 날 뻔했어. 잘.
재욱이는 오비를 안 하네.
오늘, 오늘 완전
8분 만에 데리고 왔네. 밖에 어 8분 타고 왔나?
타고 다
<laughs> 8분 데리고.
됐어. 아, 됐어. 됐어.
나이스.
아.
앞에서?
아, 야, 기가 막혀 지금.
아, 야, 씨, 이, 저 먼저 들어갔으면 진짜 니 저 2분 2분 2분.
끝났.
레드티.